24년 4월 영업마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8번 정도 휴무했고요. 4월 1일부터 30일까지 지금 카드 승인 내용은 450건, 지금 딱 705만 9천원 정도 되고요. 지금 4월달 같은 경우에는 한 455건 정도 탔는데 3월달 대비했을 때는 콜수가 한 50건 정도 줄었고, 지금 4월 영업 금액 698만원 돈 되는데 이제 3월 말에 근무해서 4월 1일 매출 잡힌 게 있어갖고 다행히 뭐 700만원 돈은 간신히 맞춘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5월달 같은 경우에는 영업 일수가 많기 때문에 굳이 뭐 700 매출 맞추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긴 한데, 요즘 영업 환경 자체가 조금 어렵다 보긴 하니까 아무래도 5월달 같은 경우에도 좀 긴장해서 영업해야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뭐 4월 마무리는 잘 했고 5월달에도 좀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4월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